특별히 돼지는 구분 갈라졌는데 못 먹도록 했어요. 왜 그럴까? 제가 집회를 갔던 교회에서 이제 낮 집회 마치고 점심 식사 시간이 되었어요. 저랑 우리 목사님이랑 또 교회 장로님 한 분이랑 세 사람이 이제 식사로 나왔습니다. 나오면서 목사님 말씀이, 장로님 뭘 드시고 싶습니까? 식사 메뉴는 뭘로 할까요? 이렇게 여쭤보시더라고요. 돼지갈비가 되게 먹고 싶었어요. 그래서 돼지갈비 한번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 하니까 순간 두 분의 눈빛이 약간 좀 뭐라 그럴까요? 흠칫한달까? 약간 머쓱한 그런 느낌이 오는 거라요. 그래서 이 근처 뭐 돼지갈비집이 오는 게 없는가 보다. 아니면은 뭐 별로 있어도 시원찮는가 보다 싶어서 뭐 제가 그랬어요. 맛은 없어 괜찮으니까 저는 양념갈비를 참 좋아합니다. 양념 돼지갈비 한번 먹었으면 좋겠습니다. 라고 내 의견을 밝혔어요. 그러니까 두 분 표정이 더 막 그냥 난처한 표정으로 바뀌는 겁니다. 저 이제 아, 이게 무슨 문제가 있구나 싶어서 제가 즉각 제 뜻을 밝혔죠. 아, 뭔가 문제가 있으면 제가 안 먹어도 됩니다. 왜 그러세요? 이러니까 하시는 말씀이, 장로님, 성경의 가르침에 따라서 돼지고기 같은 것을 먹지를 않습니다. 이래요. 제가 순간 예? 약간 충격을 먹었어요. 물론 저도 성경을 알죠. 성경 레위기에 보면은 돼지를 먹지 말라는 옛날 그 율법이 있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거기에 매여 있는 사람은 거의 없거든요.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저도 하나님 말씀을 따르려고 하고 있고 노력도 합니다만 적어도 이런 문제 가지고 연결돼서 요지부동, 그거는 조금, 그래서 웃으면서 꼭 그렇게 하셔야 되는 겁니까? 물으니까 가급적이면 지키는 게 좋죠. 구약의 율법도 가급적 지키는 게 좋다고, 그래서 저희들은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. 참 어쨌든 또 그분의 종교적인 신념 그것도 존중해야 되니까 그러시냐고 하고 더 이상 논쟁은 이제 하지 않았어요. 얘기해봤자 서로가 논쟁이니까. 그러면서 혼자 생각을 곰곰이 해봤습니다. 야, 참 이거 아직도 이렇게 서로가 이런 생각으로 사는 분들이 많구나. 물론 저도 가끔 이 순댓국 먹으러 가면요, 선지는 지금 저도 별로 입에 썩 들어오진 않아요. 왜냐하면 이게 법이 아니고 율법이 아니고 뭔가 이게 내재된 어떤 잠재의식 속에 피째 먹지 마라, 피를 먹지 마라는 그 성경 말씀이 늘 또 제 한 구석을 이렇게 지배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선지에 선뜻 손이 안 가요. 먹어도 관계는 없겠죠. 그런데 그런 차원하고도 또 좀 달라요. 그죠? 돼지고기 자체를 먹으면은 법을 어기는 거다. 물론 이제 여기서 잘 아시겠지만은 그 레위기에 그런 말씀이 분명히 나와요. 음식에 대해서 상당히 많은 부분을 할애해 가지고 이제 백성들에게 이런 거 먹으면 되고 안 되고 먹으면 되고 안 되고를 상당히 많이 이제 분류해 가지고 세밀하게 우리 식품 관리를 하도록 그렇게 해놓긴 해놓았습니다. 조류를 먹는 것도 먹을 수 있는 비둘기라든지 뭐 참새라든지 메추라기 이런 거 먹을 수 있고, 독수리, 까마귀 이런 것들은 못 먹도록 해놨습니다. 고기도 짐승도 마찬가지입니다. 짐승도 먹을 수 있는 것과 먹을 수 없는 것의 분류가 이제 굽이 갈라진 것, 이제 발톱이 딱 두 개로 갈라진 것은 먹고 이게 안 갈라진 것은 못 먹도록. 이제 굽이 갈라진 대표적인 짐승들은 소, 양, 염소, 뭐 사슴 이런 종류고, 또 굽이 딱 안 갈라진 것은 이제 낙타라든지 어쨌든 굽이 안 딱, 말도 굽이 하나밖에 없죠. 그런 분류로 했는데 특별히 돼지는 굽은 갈라졌는데 못 먹도록 했어요. 왜 그럴까? 아마 그 율법이 만들어질 때에 지금부터 오래전 이야기입니다. 그러니까 한 3400년 전 이야기니까 까마득한 그 당시에 위생관념이라든지 어떤 의학적인 어떤 처치가 힘들었을 때는 아예 근본 병에 걸리면 안 되니까 먹는 음식을 통해서 병균이 감염되거나 나쁜 것을 못 먹도록 아마 미리미리 규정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인간에 대한 어떤 배려 같았어요. 예, 까마귀라든지 독수리 이런 맹금류들은요, 죽은 시체를 파먹고 썩은 것들을 파먹고 사는 짐승들이니까 그 자체가 이미 독소가 들어있을 우려가 있으니까 아예 못 먹게. 짐승도 굽이 갈라진 짐승은 특히 굽이 갈라졌으면서도 되새김을 하는 것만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율법에 만들어졌어요. 되새김. 예, 되새김 먹고 일단 먹어놨다가 그 다음에 위가 이제 몇 개가 되죠. 그러니까 또 다시 건너서 다시 또 되새김, 되새김, 되새김을 마지막까지 깨끗하게 소화시키는 이런 짐승을 먹도록 했지. 돼지는 굽은 갈라졌는데 1차 예선 통과했는데 마지막 안 되는 것이 되새김을 못해. 돼지는 먹고 그냥 위에서 바로 배설해 버리니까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되새김을 하는 짐승들은 일단 상징적으로 깨끗합니다. 그렇죠? 예, 먹었는 것을 그냥 막 발효돼 가지고 썩어 가지고 그냥 막 그냥 부패되어 나가는 게 아니고 네 번을 거쳐 되새김 되다 보니까 깨끗이 이제 발효되어지고 더러운 거 다 걸러지고 깨끗하니까 그런 짐승은 먹어도 병은 별로 걸릴 이유가 없고, 돼지 같은 경우는 옛날이나 지금이나 돼지는 어떻습니까? 그 막 그냥 뭐 그 자란 환경이 너무 더럽죠. 뭐. 와, 저 옛날에 우리 저 강경지소라는 그 구치소가 있습니다. 지금 어떤지 몰라도 그때 한번 그 가봤더니만 와, 인근에 돼지 농장들이 큰 농장이 있어가지고 그 돼지 냄새가 썩는 똥 냄새가 등천을 해가지고 사람이 공황 상태에 걸릴 정도까지 그런 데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돼지라는 것은 근본 더럽습니다. 환경도 더럽고, 그러니까 이미 그때도 법으로 이 돼지는 구분 갈라졌지만 되새김하지 아니하고 더러우니까 먹으면은 오히려 사람이 더러운 기생충이나 병균에 감염될 우려가 있으니까 못 먹게 만들어 놓은 것이죠. 물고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비늘 있는 것과 비늘 없는 것을 딱 구별했습니다. 비늘이 없는 것은 거의 못 먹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옛날 그때 법으로 말하면 요즘요 매운탕 집은요 거의 문 닫아야 됩니다. 메기, 뱀장어, 아니면 장어, 바다 장어 안 하고 못 먹습니다. 왜? 그런 것들은 일단 보기도 흉측스럽고 징그럽고, 그 다음에 주로 막 땅 밑에서 비늘 없는 것은 주로 땅 밑에서 많이 삽니다. 메기 같은 거, 그죠? 그러니까 아마 땅 물에서 중간에 헤엄쳐 놓은 고기들은 깨끗하고 땅 밑에 그냥 뻘에 처박혀 사는 고기들은 불결하다 싶으니까 이게 먹으면 안 된다고 뭐 그렇게 분류가 된 것 같아요. 그냥 내 생각에요. 근데 그것이 이제 세월이 흘렀습니다. 3000년 세월이 흘렀습니다. 율법이 옛날 그 법이 그대로 내려놓은 법은 십계명이죠. 십계명은 변할 수가 없습니다. 정말 우상 섬기지 말고 만들지도 말고 부모 공경하고, 예, 거짓 증거하지 말고, 예, 남의 것을 탐내지 아니하고, 네, 다 이건 세월이 아무리 지나도 불변의 법이지만 먹고 생활하는 이런 것들은 다릅니다. 이제 그걸 그렇게 끝까지 고수하려 그러면 지금도 목사님들이나 이런 분들은 옷을 그 당시에 요구했던 대로 수술을 달고 뭐 받침대를 달고 흉배를 붙이고 모자 쓰고 뭐 이런 거 해야 됩니다. 복제라든지 먹는 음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세월과 시대에 따라서 다 이제 변천이 돼 가지고 사람들이 살기 좋도록, 먹고 살기 좋고 생활하기 좋도록 이제 우리가 많이 이렇게 이제 바꾸어졌습니다.
그런데도 아직도 먹는 문제가 아까 그 목사님과 장로님처럼 돼지고기는 먹어서 안 된다라고 딱 그냥 못을 박고 사니까, 이게 개인적으로는 얼마든지 그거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. 개인의 신앙이고 신조이고 신념이기 때문에 물론 존중받아 마땅합니다만, 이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도 또 우리는 돌아봐야 되거든요. 과연 뭐가 맞을까? 오늘 이제 이 문제가 왜 제가 얘기하냐면요, 돼지고기라 그러면은 율법에도 먹지 마라 그러고, 또 돼지고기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사람들이요. 먹기는 좋아하는데 건강상 문제는요 항상 부정적입니다. 저희 집 마찬가지. 저희 집도 저희 아내가 고지혈증이 좀 있고, 또 이제 저기 콜레스테롤이 좀 높아요. 혈압도 좀 있고. 그러니까 돼지고기라 그러면요, 맛은 있는데 먹기가 굉장히 거북해 합니다. 특히 어쩌다가 삼겹살 굽잖아, 그죠? 그러면 막 구우면은 옆에 딱 붙었어 가지고 치킨 타월로 똘똘똘 뭉쳐 가지고 계속해서 막 구울 때마다 나오는 기름을 계속 닦아냅니다. 이거 돼지 기름 먹으면은 완전히 콜레스테롤 높아지고 완전히 뭐 혈압이 안 좋다고 막 열심히 닦아냅니다. 그래서 돼지고기는 우리 집에서도 좋아하지만 굉장히 먹기 좀 거북한 그런 것이었는데, 그런데요, 얼마 전에 TV에 프로그램 보다 보니까 그 프로그램에 새로운 이론이 돼지고기 기름이 건강에 엄청 좋을 수도 있다라는 쪽으로 방송이 되더라고요. 눈이 번쩍 뜨였어요. 보니까 정말 뭐 복잡한 이야기는 이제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 나중에 그런 영상 보시면 다 답이 나옵니다만은, 뭐 포화, 지방, 뭐 불포화 지방, 뭐 이런 얘기 뭐 쭉 나오는데, 의외로 불포화 지방이 돼지고기에 많다는 거예요, 기름에. 포화 지방은 상온 일반 온도에서 그냥 고체처럼 굳어 있고, 불포화 지방은 이 상온에서 액체처럼 그래 물고 있는 게, 이게 오히려 돼지고기 기름에 많이 있다는 거예요. 그걸 먹으면요, 그분들 연구해 보니까 뭐 많은 식품에 뭐 몇십 가지 쭉 이제 나와 있는데, 그 중에 돼지 기름이 얼마나 좋은지 아마 8등, 1, 2, 3, 4, 5, 6, 7, 8등에 올라가 있습니다. 수많은 식품들을 다 제치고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거 물론 과하게 먹으면 안 되겠죠. 돼지 기름 좋다고 그냥 물 먹듯이 그냥 매일 벌컥벌컥 모다가 그걸 먹으면요, 그거 뭐 사람 당연하겠습니까만은 그런 사람 없겠죠. 단지 하나 조화롭게 먹으면, 균형 있게 먹으면, 예, 다 균형 있게 섭취하면 이 돼지고기 기름이 의외로 건강에 엄청 좋다는 거예요.
저는요, 그걸 보면서 새로움을 깨닫습니다. 그래, 우리가 사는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, 진리 외에는요, 어느 하나 다 고정된 게 없다. 다 변한다. 이 좋다는 것이 때로는 안 좋을 수도 있고, 안 좋다는 것이 좋을 수도 있고, 항상 기준이 변하는구나. 이것을 우리가 알고 나면은 돼지고기 하나를 벗어라도 우리가 좀 더 균형 잡히고 좀 더 폭넓은 인생을 살 수 있지 않겠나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이제 율법으로 따질 거는 이제 없습니다. 지금 적어도 제가 아는 한, 제가 배운 한, 내가 생각하는 한, 적어도 옛날에 성경에서 레위기에서 돼지고기 먹지 말라는 그 한마디 때문에 오늘 이 시대에도 돼지고기를 안 먹는 사람이 많습니다. 내 주변에도 들어들어 있습니다. 이 목사님하고 장로님뿐이 아니고요. 제가 사랑하는 분들 중에서도 가끔 있어요. 또 인정합니다. 왜? 그분 편하니까. 그거 먹는 것보다 안 먹는 게 편하니까. 그러나 또 먹는 게 맛있고, 이 먹어서 이게 율법의 문제가 아니고 이제는 은혜로 사는데 라고 생각하고 사는 건 그거 먹으면 맛있고 좋은 거예요. 저처럼 양념갈비 좋아하는 사람 얼마나 맛있는지 모릅니다. 그렇게 사는 겁니다. 그러나 이렇게 살든 저렇게 살든 한 가지 틀림없는 것은 율법의 문제가 다 무너진 게 아니고 가장 기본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와 생명의 문제는 절대 불변의 은혜로 딱 있다는 거. 이거를 우리가 명심을 하고 중심을 딱 잡고 믿음의 중심, 정말 신앙의 중심, 은혜의 중심을 꽉 잡아놓고 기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더 자유했으면 좋겠다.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먹어도 좋고 안 먹어도 좋고, 먹어서 맛있고 안 먹어서 자기의 믿음에 어떤 그걸 지키니까 행복하고 그렇습니다. 그러나 이나저나 모든 것은 하나님 만든 것들은 우리가 다 감사함으로 먹으면 다 모든 것이 은혜라고 바울도 말씀을 하셨더라고요. 저는 이번 이 보도를 보면서 굉장히 또 자유함을 느낍니다. 더 맛있게 양념갈비를 먹고 저희 아내에게도 이제 걱정하지 말고 기름 다 닦아낼 거 없이 그냥 적당량은 먹어도 좋소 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모든 것에 자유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다시 한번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 이 시간은 너무 저도 편안하고 행복합니다. 거치는 것 없이 모두가 다 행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먹고 마시는 문제, 입고 쓰는 문제들, 이런 것까지도 우리가 다 얽매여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절대적인 진리, 예수사랑, 십자가의 보혈, 구원의 은총, 그 놀라운 변찮은 은혜 속에서 마음껏 우리의 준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. 먹고 마시는 모든 문제들이 참으로 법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자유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풍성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